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뮤지컬 쓰릴미 티몬 Special Weekend 어, 벌써 반절이 지났습니다. 어, 오늘 티몬 Special Weekend 네 번째 공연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좀 모두 즐거운 시간이 되셨나요? <laughs> 모두 즐거운 시간이 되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어, 오늘 뮤지컬 쓰릴미에서 그 역할을 맡은 윤재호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잠시만요. 아, 그럼 오늘 어, 준비한 이벤트를 한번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어, 바로 역할 <laughs> 체인지입니다. 어, 짧은 시간이지만 최대한 새로운 모습을, 어, 신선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짧은 시간이지만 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어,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 공지 받으셨겠지만 오늘 진행하는 모든 장면은 플래시가 없는 사진 그리고 영상 촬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저희의 그 특별한 모습들 많이 많이 담아가시고 널리 널리 저희 쓰릴미를 많이 어, 입소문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이벤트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 박상혁 배우님, 아, 준비되셨나요?
네.
네, 나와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네.
먼저 인사드리죠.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어, 티몬 고객 여러분. 티몬 Special Weekend 두 번째 시계, 시, 아, 시간 나 역할을 맡은 박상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이 굉장히 덥고 그런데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제 차례죠?
네, 네, 맞아요.
오늘 티몬 Special Weekend 어, 아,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관객분들이 많이 기대하시고 찾아주신 이벤트가 있죠?
네.
상혁 씨, 그 어떤 내용인지 본격적으로 한번 소개해 주십시오.
네. 아, 그럴까요?
예, 예.
네, 일단 앞서서 이제 재호 배우님이 언급해 주셨지만 오늘은 저희가 역할 체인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재밌는 시간이죠, 그렇죠?
네.
<laughs> 총 두 가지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첫 번째로 준비한 장면은 Nothing Like Fire를 바꿔서 보여드릴 겁니다.
아.
어, 두 번째 장면은 어떤 장면이죠?
네, 그 다음으로는 way too far라고 이제 너무 멀리 왔어라는 넘버입니다. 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즐겁게 감상하시고 다시 한번 오늘도 뮤지컬 쓰릴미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인사드릴까요, 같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